응? 음, 일어나? 참치. 짠! <laughs> 아, 귀여워. 아이고. <laughs> 세뱃돈 줘.
세배.
참치야, 세뱃돈.
세뱃돈이 이런 도망가.
어? <laughs> 세배 제대로 하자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졸려.
졸렸어요. 아, 졸, 눈, 눈 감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세뱃돈, 자, 가져가.
오. <laughs> 참치 추루 사 먹자.
응, 이거 가져가. 이, 이거, 이게 입에 물어.
<laughs>
여기 해줄게. 자.
세뱃돈. <laughs> 귀여워. 참치야, 연어맛 추루 먹으러 가자. 근처, 근처에는 앉는데 가까이는 안 가.
놀자 많아. 놀자 많아.
그래, 많이 친해졌다.
쳐다보지도 않아.
참치야, 한 번만 잡아줘. 응? 돈 받았잖아.
먹튀야, 먹튀. 응? 먹튀야, 이놈아.
<laughs> 먹지?
응.
어, 그냥 가. 응? <laughs> 아, 이상하게 아빠랑 안 놀더라, 얘가.
뭐라.
응? 왜 그러지? <laughs>
신났구만. 두 번씩 안 눌러. 아이, 아파. 살살 먹어. 아이. 눌러. 그래야 돼.
참치 눌러.
그렇지.
옳지.
말, 또 안, 안, 안 닿게 먹네, 또.
<laughs> 천재야, 천재.
아, 잘하네.
응.
아파 그랬더니. 오, 두 번씩 요거 또 해줬다.
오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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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다, 다 핥아.
손, 손, 옳지. 자, 잘하지?
오유. 음.
똑똑해. 손, 손, 옳지.
잘하네.
<laughs> 맛있어.
손,
참치 여기 아빠 손, 손.
손.
오!
오, 알아.
<laughs> 귀여워.
그냥 알아.
귀여워. 아빠가 해봐. <laughs>
손. 참치야, 손. 안 가냐? 손.
소통이 안 돼.
안 주니까, 옳지.
오.
아유, 이쁘다.
<laughs> 하이파이브 아니야, 이 정도면? 아이고, 귀여워. 간식 먹고 용돈도 다 받았어, 이제.
돈을 다 받다 이거지.
<laughs> 이제 또,
돈 다 받다 이거지. 또, 또, 다시 또, 원위치야?
또, 또 뭐.
야, 이놈아.
삼만 원 욕심난다.
그래? 이건 뭐야? 이것도 개네.
삼만 원 욕심난다.
이, 이걸로 봐야 되네, 글자로. 어. 야, <laughs> 뭐, 이게 뭐냐?
참치도 던져봐.
등이 세 개 다, 어, 네 개네.
엄마.
뭐다! 이게 바로 뭐야?
아, 뭐 나왔어.
우와! 뭐야?
응?
뭐? 뭐 때문에 하나 더?
참치야, 엄마 주고 있어. 응? 참치가 던져볼까? 응?
입으로 빠른 거 같아.
네.
그렇게 하면 안 돼. 근데 이십.
이신데요. <laughs> 참치가, 내 참치가 해줬어.
<laughs>
아이고, 귀여워.
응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많이 받으세요.
세 번씩 눌러.
세 번 눌러.
<laughs>
또, 또.